이제 숙소에 일찍 들어와가지고 짐 싸고 지금 몇 시야? 지금 5시 46분인데 일찍 일어난 이유는 저희가 꾸따에서 길리섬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원래는 1시간 반 동안 차를 저희가 직접 택시를 부르든 오토바이를 부르든 해서 빠당바이라는 곳까지 가야 되거든요. 배를 타러. 근데 지미가 그 네이버 블로그 보고 현지 업체에다가 직접 왓츠앱으로 연락을 했더니 그 분께서 그러면은 KFC 앞에서 만나가지고 픽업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오전 6시 반까지 만나기로 해가지고 후딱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앞에서 만나기로 했고 저희가 현지 업체를 통해서 했다 그랬잖아요. 배 편도만 한 35,000원 정도 하는데 저희는 그냥 택시비라도 아낄 겸 해버렸습니다. 와, 간다. 버스를 큰 버스로 갈아타야 돼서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갈아타야 돼. We're gonna change the bus? Yes. Thank you. Terima kasih. 오, 더워. 픽업을 받고 여기 빠당바이. 빠당바이. 죄송합니다. <laughs> 빠당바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페리보다 훨씬 작은 것 같은데? 어차피 배멀미는 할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배멀미는 할 것 같아. 느낌이 왔어. 약간 흔들리는 사이즈가.
흔들리잖아.
어쨌든 현지 contact을 하면은 택시비 35,000원 정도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빠당바이까지 오는 구경할 수 있는 거야? 나도 구경할래. <laughs>
밑에 나가보자.
옆에 모르는 분들이랑 같이 앞에서 타고 가고 있어. <laughs> Where are you from? France. Spain. Oh. France. 아. So nice. <laughs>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와씨. 낭만 대결 중입니다. 와씨. 얼굴이 번질번질하네. 너도 그래. 여기 봐봐. 지금 4명 다 젖었는데 엄청 좋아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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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도착했고요. 한 2시간인가 1시간 반인가 걸린 것 같은데 지금 짐 빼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Mana si adek-adek?
Finally 아침 6시에 나와가지고 11시에 도착을 해버리네. 5시간 만에 온 거야? 여기 길리 트라왕안을? 길리는 차나 오토바이가 못 다녀서 자전거랑 말밖에 안 되니까 마차를 저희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무거워. Do you know there? How much is it?
150.
We are going here. 100 please.
Urban View, my home one, Gili one. Gili one pada kena. Dua kali kena.
또 무거워. 말이 힘들어하잖아.
미안해.
말이 막 침을 질질 흘려.
더워서 그런가 봐. 아, 미안해. 우리가 침이 너무 많아.
일단 승차감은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말하고 같이 달린다는 거에. <laughs> 와우. 길리는 발리보다 아마 물가가 조금 더 비쌀 것 같은데 일단 숙소 체크인하고 나와가지고 밥 먹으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생각보다 외관은 그냥 발리발리스러운데 사장님인지 직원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여튼 이 에반이라는 분이 여기서 뭐 칵테일도 팔고 아침도 하고 점심도 하니까 여기서 많이 먹으라고 하네요. 일단 숙소는 한번 들어가서 한번 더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조금 <laughs> 그렇긴 하네.
아, 근데 길리가 화장실이 어쩔 수 없어.
아,
여기 막 어떤 데는 천장이 뚫려 있는 데도 있어.
야, 여기 막 도롱뇽 나오게 생겼다, 화장실. 근데 숙소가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게 발리발리스러워가지고 좋네.
응.
테라스도 있고 테라스 바로 앞에서 수영장이 보입니다. 수영장이 보이는 테라스 view. 이게 1박에 얼마죠?
1박에 22,000원.
1박에 22,000원. 어우, 가성비 엄청 좋네. 여기 조식은 없는 거잖아. 조식은 다 사 먹어야 되잖아, 런치랑.
네. 응.
그렇지만 1박에 22,000원 아주 탁월한 가격이다.
에어컨도 있어.
에어컨도 빵빵하고 에어컨도 심지어 삼숭이네, 삼숭. 배도 고프고 그래서 한 밥을 먹으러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아마 자전거를 빌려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숙소에서 대여를 해준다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저 기도 소리 있잖아. 저게 하루 종일 들려서 어떤 데는 엄청 시끄러운 데가 있대.
아, 저 종교 기도 소리?
어. 여기가 이슬람인가 그럴걸?
이슬람?
발리는 힌두교였지.
맞아.
여긴 이슬람이라서 저런 소리가 엄청 많이 난다.
그리고 우붓 가면은 지금 무슨 종교 세레머니 같은 거 한다 그러던데? 종교 축제 같은 느낌으로.
아, 그래?
그래서 엄청 시끄럽대. 엄청 크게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길리가 물가가 발리보다 조금 더 비싸다고 하는데 뭐 다 그렇듯이 저렴한 데 가면 저렴하고 비싼 데 가면 비쌀 것 같습니다.
아, 날씨가 맞아.
발리에서도 우리 비싼 데만 갔더니 나중에는 저렴한 곳 가니까 가격 차이 거의 반값이었잖아. 그래서 일단 현지인들이 자주 가는 맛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고.
여기 길리에 한국인들이 엄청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윤식당 때문에.
윤식당 때문인가 보다. 그럴 수도 있고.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여기로 가야 돼.
저 글로 가야 돼? 여기 막 들어가 있네. 막 닭이 막 오는데?
뭔 닭이 막 돌아댕겨? 바깥에? 닭아, 너 잡아먹힌다 그러다가, 이? 이?
<laughs> 어?
It's okay, it's okay.
It's okay.
괜찮아요? 정말요? 나 무서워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너 정신 하나도 없지 지금.
네.
닭 때문에. 알았어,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여긴 것 같아.
여기요?
Nasi campur?
Nasi campur.
예, nasi campur.
Nasi campur, local food.
예.
예, local food. I want a local food.
Hey, local food. No spicy.
오, 이거 calamari다, calamari.
Calamari.
오.
Calamari.
어?
뭐지?
What is this? Pork?
Tofu.
아, tofu, tofu.
두부.
아,
Chicken spicy.
Chicken spicy.
치킨 먹어야겠다.
Tofu.
No, yeah, tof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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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She has a bird phobia. Bird, scary, scary.
Oh.
She's scared.
Ya, deman yang mana?
And calamari.
Yes. Calamari.
What is this? Name?
Apa taran kul-kul no anu?
후루아노?
Mor, mor.
후루아노?
<laughs> Kacang panjang.
Kacang panjang?
Yes.
퀴기.
Corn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딱 무슨 맛이냐면 한국 백반집 있잖아.
응.
백반집에서 나오는 메뉴 맛이네.
오.
양념도 향신료 맛이 안 나. 그냥 백반이야, 백반. Delicious.
Thank you.
Yummy. 좋네.
그치?
응.
아니, 생선튀김도 백반집에서 생선튀김 나오는 거 알지?
응.
그 맛이야.
치킨만 안.
Calamari. 헐, 뭐야? 완전 한국 그 오징어 볶음인데?
응.
한국에서 일하셨나?
진짜 어려워. 갔어?
안 오는데? 어.
여기, 여기.
헤이, 헤이, 헤이.
아, 근데 나 여기 다 많이 돌아다니는 거는 미리 보긴 했었거든?
알고 있었어? 근데 이렇게까지 돌아다니는지 몰랐어?
이렇게 식당에 막 돌아다니는지 몰랐어.
근데 local이 식당이어서 그래.
70 on.
아, 70. 오. So nice. I will be back again. <laughs> Terima kasih.
Thank you so much.
어, 닭이다, 닭. 뭐야? 어, 뭐야?
<laughs>
너 뭐니?
어머.
너 뭐니? 왜 이렇게 귀엽니? <laughs> 어, 귀여워.
어우, 자기야, 오른쪽에 오리.
Selamat.
오리. 오리 봤어?
어? 뭐야?
넌 또 뭐니? 아니 뭐 동물농장이야? 닭, 오리, 염소 아주 난리다 난리. 진짜 한국 음식 생각나시는 분은 진짜 꼭 여기 와 한번 와보세요. 콜라까지 2개 먹었거든?
응.
두 명이서 봤지?
응.
7만 루피아.
그씨.
한화로 따지면 한 3,000원에서 3,500원.
응.
진짜 미쳤다 가격. 완전 로컬.
심지어 너 완전 많이 먹었잖아.
나 쌈로컬. 나 쌈로컬인 될 것 같아. 줄이네. 와, 바다 색깔 봐. 와, 바다 색깔 미쳤다. 내일은 아마 저도 스노클링 장비 세트 챙겨가지고 터틀 포인트를 찾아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길리를 도착했으니까 안전하게 무사하게 도착했다는 것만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한번 휴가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와우.